대구 경북 신공항 화물터미널 위치를 두고 군위에 둬야 한다, 의성에 둬야 한다며 대구시와 의성군이 첨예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이달 말까지 해결되지 않으면 신공항을 옮길 수도 있다며 경상북도에 나설 것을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그동안 언급을 자제하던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입장을 밝혔는데 의성과 군위에 각각 짓자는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한태연 기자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지난 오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의성군의 화물터미널 배치 주장에 대해 때를 쓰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할 수밖에 없다면서 의성군 요구를 사실상 거부했습니다. 군사 보안시설 안에 화물터미널을 이전하자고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국내외 민항시설 배치와 비교하는 것 역시 무지의 소치라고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상북도가 나서 갈등을 수습할 것을 주장했습니다. 홍 시장의 주장에 그동안 언급을 자제하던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상적인 지방은 텅텅 비어가고 서울은 복잡해서 못 살 정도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이 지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수송 전용 화물터미널을 의성에 지어 군위의 민간 항공수송 화물터미널과 분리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의성에 하나, 군위에 하나, 이렇게 두 개의 화물터미널을 짓자는 겁니다. 지난 십일일 경북연구원이 개최한 토론회에서도 공급자인 행정기관이 판단할 것이 아니라 수요자인 물류기업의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공항시설을 갖춰야 한다면서 이 지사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이 지사는 신공항 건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해결하자면서 대구시의 대결구도 태도에 맞서지 않겠다는 자세입니다. 여기에 대구시는 즉각 반응을 내놓지는 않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의 핵심 시설이 될 화물터미널, 군위냐 의성이냐의 갈등에 군위와 의성 두 곳 모두에 짓자는 주장까지 더해지며 신공항 화물터미널 해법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MBC NEWS 한태연입니다.